자, 오늘 말씀 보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28장입니다. 마태복음 28장 마지막 부분이에요. 마지막 부분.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하신 분부하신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28장 19절에서 20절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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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들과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아멘. 자, 오늘의 말씀의 제목은 너는 나의 꿈이야. 하나님이 나에게 꿈을 갖고 계신데요. 근데 요 말씀대로 보면 하나님의 꿈은 어떤 것이냐면 내가 사람들을 제자로 삼는, 다시 말하면 나도 제자지만 또 누군가를 가르치고 복음을 전해서 그들로 하여금 제자를 만들고 그들에게 세례를 베풀고 또 이 땅 모든 곳이 복음으로 하나님 나라를 만드는 것이 하나님의 꿈입니다. 그 꿈을 누굴 통해 이루기를 원하신다고요? 나를 통해 이루시기 원한다는 게 오늘 말씀의 내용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 꿈에 대한 얘기를 한번 잠깐 해봅시다. 나는 꿈이 있다. 꿈, 무슨 꿈이 있어? 뒤에 두 명, 뭔 꿈이 있어요? 저기 아무나 빨리 얘기해봐. 어? 간호사? 그 옆에는 승무원. 그거는 직업이에요. 꿈이 아니고. <laughs> 꿈. 자, 꿈이란 거에 대해서 제대로 좀 생각을 해봐야 될 필요성이 있어요. 우리 꿈에 대해서, 아니 이게 보면 하나님이 나한테 꿈이 있대요. 하나님이 나한테 꿈이 있는데 과연 이 꿈이 뭔지 생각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아, 이 나를 제자로 만들고 또 내가 누군가를 제자 삼아서 뭐하고 그냥 사람들 다 제자 만드는 거 하나님의 꿈이구나라고만 생각하는 게 그걸로 끝내는 게 아니에요. 왜 하나님이 이런 꿈을 꾸게 하시는가? 그리고 과연 하나님의 꿈을 내가 이뤄드리는 게, 하나님의 꿈을 내가 이룰 수는 없거든. 이루는데 요만큼 도움는 것뿐이지 내가 하나님의 꿈을 다 이루거나 뭐 이럴 수 있는 사람은 아니에요. 근데 하나님의 그 꿈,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생각을 가지고 있는 그것에 대해 나를 사용하시겠다는 저 꿈이 과연 좋은지 나쁜지 알아야 도울 거 아니에요. 그지? 이게 만화 보면 항상 그 어벤져스나 이런 거 보면 그 유명한 히어로가 있으면 반대편에 누가 있어요? 악당이 있어요. 그죠? 아, 빌런. 요즘 말로 빌런이지 옛날 말로 촌스러운 말로 악당이에요. 악당. 그치? 이 악당이란 말이 왜 되게 촌스럽게 됐다? 요즘 영어로 빌런이라 하는데 옛날에는 악당. 아, 나도 옛날 사람인 거다. 악당이 있었어요. 아, 빌런이라 멋있다. 빌런이 있어요. 빌런. 항상 뭔가 나쁘게 만들고 뭔가 힘들게 하는 그 빌런들이 있습니다. 아니 이게 뭐 그러면 차라리 그 빌런을 무찌르고 막 없애고 이러는 게 세계 평화를 지키는 건데 그 내용을 하는 것도 아니에요.
하나님의 꿈은 도대체 뭘까? 저렇게 뭐 대단한 악당을 물리치라는 것도 아니고 도대체 하나님께서는 어떤 꿈을 우리에게 하나님과 그 마음을 같이 갖고 하나님의 꿈을 가진 제자로 살길 원하고 계실까? 그렇다면 그 꿈이 무엇이고 무엇가 과연 유익이 되는 것일까? 악한 것을 무찌르고 이런 것도 아닌데 말이지. 자, 여기 한번 잘 생각해 볼 필요성이 있습니다. 우리 사람이 가지고 있는 꿈을 한번 생각해 보죠. 사람이 가지고 있는 꿈. 자, 사람이 가지고 있는 꿈들도 있어요. 아까 말했던 직업들 이런 거. 자, 그런데 뭔가 내가 바라고 원하는 것들 때문에 지금의 사는 이 세상이 참 좋아진 것도 있어요. 어떤 사람은 스마트폰을 만드는 그 꿈을과 계획을 가지고서 만들기도 했고, 어떤 사람은 로봇을 만들기로 했어요. 어떤 사람들은 뭐 자동차를 만들기도 하고 비행기도 만들고 또 신기술을 이루기도 하고 의학기술도 발전시키고 자기의 꿈을 가지고 뭔가 대단한 것을 막 업적을 이뤄냈거든요. 자, 이 업적을 이뤄냈는데 그래, 그 사람의 꿈이 이루어졌어. 그 사람이 바라는 대로 됐어. 그래, 승무원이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는 그 승무원의 생각에 대한 그 모든 바람들과 그 모든 간절함이 겨우 어쩌다가 겨우 돼갖고 승무원 됐어. 승무원도 됐고 막 간호사 됐어. 막 주사 잘못 놔서 사람 피 줄줄 흘리고 막 그런데 간호사 됐어. 막 잘못하고 약 잘못 먹고 막 머리 아프다 그랬는데 배탈 약 좀 <clears throat> 막 이럴 수도 있어. 자, 그래, 뭐 그럴 수도 있다. 다 됐어, 됐어. 자, 근데 사람이 이뤄낸 꿈과 사람이 발견한 꿈이 엄청 대단하고 놀라워서 많은 사람들은 그 꿈을 쫓아요. 그 꿈이 굉장히 좋다 그래서 그 꿈을 따라가려고 그래. 자, 근데 그 꿈은 사람을 이롭게도 하지만 이 꿈의 단점이 있습니다. 뭔 줄 아니? 이 꿈을 내가 이뤄낸 어떤 업적을 누릴 수 있는 사람들만 누려요. 자, 다시 말해서 생각해보자. 전기가 개발됐어요. 전기가 개발됐어요. 지금 이 땅의 모든 사람들이 우리나라처럼 전기를 펑펑 쓰고 다닙니까? 아니야. 있는 사람들만 전기를 누릴 수 있어요. 담임 목사님 얼마 전에 캄보디아 얘기 잠깐 얘기하셨지만 캄보디아 안 갔다 와서 잘 모르겠어요. 근데 거기 뭐 전기 이렇게 힘들고 막 그러다면서요. 봐봐요. 거기 전기 우리만큼 써요? 못 써요. 아, 물도 깨끗한 물 마시기 힘든 나라가 엄청 많아요. 우리나라 얼마나 잘 사는 줄 아니? 아, 우리나라는 수질이 좋아져서 우리나라의 병이 많이 없어진 것도 있습니다. 물이 좋아서 많이 좋아진 것도 있어요. 근데 그 물이 너무 좋은 게 많다 보니까 어디에다가 집어넣어? 변기에도 그 물 쓰잖아. 야, 너무 좋은 물이 다 변기에 가 있어요. 세상에. 우리나라 그 정도로 잘 살아요. 그 정도로 넘쳐요. 그 정도로 없는 게 없이 다 있는 나라야. 근데 누릴 수 있는 사람들만 누려요. 아, 누군가 그 꿈을 이뤄서 대단한 것 같죠? 전기차 테슬라 나오고 엄청 대단한 것 같죠? 탈 수 있는 사람만 타잖아. 나는 평생 못 탈 것 같아. 차가 어떻게 1억이 넘냐? 그걸 내가 어떻게 타? 못 타. 한 30년 뒤에 중고차 나오면 탈 수 있어요. 내가 끌고 다니면서 이렇게 <laughs> 자가 발전해갖고 막 하면 2km 가고 이 정도 겨우 쓰겠다. 그거 아니면 못 써요. 내가 남의 꿈이지 내 꿈. 그래, 너 꿈대로 가졌지만 내가 누리지 못하는 이 일들이 사람의 꿈의 단점이에요.
사람이 이루는 꿈이 굉장한 것 같지만 누릴 수 있는 사람이 있고 못 누리는 사람이 있어요. 코로나 걸렸을 때 누군가 백신을 발견했습니다. 그 백신을 통해서 누군가는 막 맞고 그 병에서부터 좀 이렇게 이겨낼 수 있는 힘이 좀 생겼어요. 물론 부작용도 있다고는 하지만 그거 다 빼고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것 때문에 건강을 찾은 사람도 있고 병에서부터 자기 지킨 사람도 있어요. 근데 그때 당시 이게 뭐였는지 알아요? 가난한 사람들은 코로나라는 병이 걸린지도 모르게 자기의 목숨 잃은 나라가 대부분이었어요. 자연재해 볼래요? 요 자연재해, 하나님, 이거 사람들이 누리는 모든 꿈 때문에 지금 이렇게 지구 막 뜨거워져가지고 막 난리잖아요. 근데 왜 가장 피해 나라가 어딘 줄 아니? 돈 없는 나라야. 가난한 나라야. 이 더위 속에서 어떻게 하지도 못하고 막 주저앉는 나라가 되게 많아요. 강추위 속에서 자기 생명도 지키지 못하는 사람 되게 많아요. 아, 사람의 꿈이라고 하는 건 단점이 있다. 누릴 수 있는 사람만 누리는 꿈이 돼버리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그리고 더 웃긴 건 뭔지 알아? 그 사람들 전기 없고 뭐 없다고 해서 못 살아요? 아니요. 또 없으면 없는 대로 산다. 사람의 꿈에 또 이게 참 재밌는 게 뭐냐면 그거 다 굳이 없어도 살아. 나 테슬라 없어도 살아. 타고는 싶어. 근데 내가 자가발전해서라도 타고 싶지만 내가 그거를 없다 해서 못 사는 게 아니야. 살긴 살아요. 아, 그 흔한 물과 전기 없어서 힘들긴 하지만 사람들 다 살아요. 그게 있는지도 모르고 막 생각지도 않고 그냥 살아요. 어떻게 보면 그거 없는 사람이 더 편안하게 살아. 더 기분 좋게 살고 더 아무것도 걱정하지 않고 살아요. 아, 이게 꿈이라는 게 그래. 사람의 꿈은 꾸는요 굉장히 제한적이고 멋있고 좋아 보이지만 굉장히 제한적이고 그 누군가가 다 누리지 못하는 꿈들이에요. 근데 사람은 거기에 꿈을 꾸고 살고 거기에 목표를 두고 살지. 자, 하나님의 꿈은 볼까요? 하나님의 꿈은 이 땅의 모든 하나님의 사람들이 복음을 듣기를 원하는 거래. 돈이 필요해요? 아니요. 여기에 뭔가 차별이 있어요? 아니요. 차등이 있어요? 아니요. 그저 하나님이 주시는 그 모든 하나님의 꿈 가운데서 바라는 거 하나는 뭐냐면 복음 가운데 우리가 영원한 생명을 누리고 믿음 가운데 하나님 나라를 구하는 그 기쁨의 삶을 사는, 이거 하나님의 꿈, 이거 하나밖에 없어요. 차별도 차등도 어떤 것도 비교하지 않는 그 하나님의 꿈이 이 땅에 모두 이루어지길 바래요. 이게 하나님의 꿈이에요. 자, 그 꿈을 하나님이 같이 꾸자고 하시는 거야. 누굴 통해? 나를 통해. 나를 통해 그 꿈을 같이 꾸자고 하시는 거예요. 야, 내가 혼자서도 다 할 수 있어. 하나님 못 하실까? 하나님 생각해봐라. 진짜 신기하게 우리 어벤져스를 보고도 뻥인 걸 알아요. 그죠? 어벤져스를 보고 거짓말인 거 알아요. 너 솔직히 생각해봐라. 여기에 쫄바지 입고 어떤 근육남이 나타나봐. 무슨 생각이 들겠어요? 슈퍼맨이라 느끼겠어요? 변태라고 느끼겠어요? 변태라고 <laughs> 느끼겠죠?
<laughs> 잘 생각해봐요. 상상하니까 웃기죠. 쫄바지 입고 누가 S자 그리고 와봐 여기다가. 그 얼마나 웃겨. 상상만 해도 웃기잖아요. 그거 영화인데 거짓말인 거 알아요. 영화에서 보니까 멋있는 거지. 여기서 걔네도 그거 입고 숨도 못 쉰대. 그 스파이더맨 여담인데, 스파이더맨 옷 입은 사람들 물 어떻게 먹는지 아니? 스파이더맨 물 어떻게 먹는지 알아? 눈으로 먹어, 눈으로. 아, 뭔 얘기인지 모르세요? 이게 너무 꽉 막혀 있어갖고 눈에다가 빨대 집어넣어서 이렇게 눈으로 이렇게 눈에다가 빨대 이렇게 먹어요. 히어로도 힘들어. 야, 쫄바지 입고 다니면 힘들어. 화장실 어떻게 갈 거야? <laughs> 자, 여러분 너무 많은 상상을 하지 마세요. 자, 그런데 이게 그런 게 아니잖아. 그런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꿈은 하나님이 바라시는 건 그저 내가 하나님이 원하는 그 꿈에 혼자서 다 하실 수 있는 그 모든 것들에 나를 같이 하자고 손붙잡고 가는 거예요. 같이 하자고. 그래, 그래도 난 네가 필요해. 혼자 할 수 있지만 너가 필요해 라고 말씀하시는 거야. 예수님이 나타나셔가지고 여기서 여러분 가갖고 내가 예수다 하면서 다 고치고 내가 예수다 하면서 막 요만한 이렇게 건빵 하나로 여기 다 먹이고 막 그러면 우리 보면서 와, 예수님 신기하다 할 수 있겠죠. 근데 그렇게 안 하시잖아요. 나라는 부족한 사람, 예수님과 하나님과 같은 그 일을 감히 행할 수 없는 내가 예수님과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 꿈을 같이 꾸고 그 함께 가자는 그 약속을 나에게 지금 하시는 거야. 난 너가 있어야 돼. 난 너하고 함께 해야 되고, 난 너가 없으면 내 꿈 나 혼자 할 수 있지만 그거 나 원치 않아. 너네랑 같이 해 라고 말씀하시는 게 하나님의 꿈을 나에게 주시는 거예요. 차등도 없고 차별도 없는 거. 이 땅에 그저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천국을 바라보고 영원한 생명을 바라보게 하는 그 하나님의 놀라운 꿈을 우리에게 모두에게 주고 계신 거라고요. 그 꿈 같이 꾸자고. 그런데 우리는 무슨 생각하는 줄 알아? 아까 말했던 사람의 꿈에 하나님의 꿈을 갖다 비교하기 시작해요. 그래요, 내가 하나님 꿈 가져갖고 나한테 이익이 뭔데요? 그래요, 나는 세상에서 내가 바라는 꿈, 그래 누가 뭐 어떤 갖고 싶은 사람 갖고 차별도 있고 차등도 있고 뭐 이런 비교도 있고 다 있겠지만 다 필요 없잖아요. 내가 원하는 대로 꿈 하나 꾸면 와, 나 이걸로 인생 대박이에요. 근데 내가 하나님 꿈 같이 꿔갖고 내가 얻어지는 게 뭔데요? 이렇게 비교하고 나니까 저 말이 있잖아. 완전 남의 말이고 관심 없는 말이에요. 여러분 잘 생각해봐요. 내가 굳이 인간적으로 생각하면 저 제목을 보고 너는 나의 꿈이야. 하나님 나한테 그 꿈만은 제하시고 하나님 이 꿈은 나한테 안 주셔도 돼요. 나는 그거 말고 내 꿈을 이룬 다음에 내가 그저 누리고 싶은 게 먼저입니다. 이렇게 말할 사람들이 태반이라고요. 왜? 비교해보면 하나님 앞에서 내가 바라봤을 때 사람에게도 좋아 보일 수 있거든요.
근데 이런 생각을 가진 나조차도 하나님께서는 붙들고 계신다고. 그거 아니니까 내려놓고 내 꿈을 꿔. 내가 주는 꿈을 꿨으면 좋겠어 라고 말씀하신다고요. 자, 우리 수련회를 했습니다. 여러분 온 사람도 있고 안 온 사람도 있는데, 수련회 했으면서 이번에 되게 유명한 27분의 강사분이 오셨어요. 여러분이 알든 모르든 유명한 사람이에요. 진짜 알든 모르든 유명한 사람이에요. 얼마나 유명하냐면 이 사람들이 어디 하나만 움직이면 막 그 강의 한 번만 들으려고 사람들이 우수수 모이는 유명한 사람들의 모임이었어요. 자, 그런데 목사님이 그저께 저녁이지. 마지막으로 모임을 쭉 가졌습니다. 마지막으로 모임을 쭉 가졌어요. 그 전에 목사님 들었던 얘기는 이 팀들이, 이 사역을 하는 팀들이 여태까지 이렇게 많은 강사를 모아본 적이 없어요. 근데 요만큼 모였던 그 팀들끼리 앉아서 무슨 얘기를 하냐면 이런 얘기를 하는 거야. 그 전에 한 곳에서 이렇게 비슷한 수련을 했습니다. 우린 이번에 강사 비용으로 차비 정도 조금만 드렸어요. 근데 거기는 완전 연예인들이 다 자원봉사. 다 자원봉사. 그리고 수련회를 진행을 했어요. 청소년 수련회를 진행했어요. 한 지역에서. 근데 마이너스 3,500만 원이 나왔어요. 이게 그 사람 칭찬하는 게 아니고 오해하시면 안 돼요. 리노가 대출받아서 냈어요. 왜? 자기도 어디 가서 드럼 한번 치면 돈 받고 어디 가서 뭐 하면 할 수 있는데 그게 아니라 그냥 아이들을 보면 쓰고 싶대. 자기 거 다 내주고 싶대. 그게 끝이 아니에요. 옆에 있던 어떤 분도 같이 결제해서 냈어요. 자, 이번 수련회를 한번 보죠. 이번 수련회는 플러스였을까요? <laughs> 마이너스였을까요? 이거 어떻게 다 알죠? 마이너스예요. 마이너스. 여러분이 흔히 말하는 적자. 토요일, 금요일 날 저녁에 다 모여가지고 그분들은 막, 야, 한 분은 나 보면 막 그냥 보자마자 울어. 목사님 <laughs> 너무 고생 많았어요. 힘들면 다시는 좀 이렇게 <laughs> 막 생각 드는데 막 울어. 근데 그분들이 이렇게 마지막 모여서 스태프들하고 다 모임을 하는데 정산을 했어요. 우리끼리 정산을 딱 했는데 결과는 마이너스야. 적지 않은 돈이. 근데 거기 한 6명 앉아 있었거든요. 6명 이렇게 앉아 있었는데 얼마 한 몇 이렇게 어느 정도 났습니다. 얘기했다? 그러니까는 거기 있던 두 분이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아, 내가 낼게요. 부자라서? 아니요. 한 분은 소송에 걸려서 지금 엄청 큰 금액을 지금 힘들어하는 중에 있어요. 제가 낼게요. 왜? 내가 가진 재산이 하나님의 꿈을 이루기 위한 거였어요. 내가 가진 재능이 하나님의 꿈을 이루기 위해서 내가 지금 가진 것뿐이지 그분 차 좋은 것도 안 타더라고.
자기들이 가지고 있는 재능, 유명세를 가졌던 많은 사람들이 이것 가지고 나 잘 먹고 잘 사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 그저 관심도 없고, 여러분들 봐봐요. 정말 속상했던 게 뭐냐면, 이거 진짜 속상한 얘기입니다. 거기에 지금 우리가 36교회인가 7교회인가 왔어요. 한 명 온 교회도 있어. 한 명 온 교회도. 근데 우리끼리 봤을 때 우리 교회들이 대표적으로 가장 잘 안 들었어. 관심이 없어. 이거 속상한 얘기, 그냥 목사님이 속상한 얘기. 별 관심이 없어. 어떤 유명한 사람이 오고 뭘 해준대도 관심이 없어요. 그죠? 하든지 말든지 신경도 안 써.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런 사람들을 우리에서만 봤을까? 아니, 딴 지역에서도 수도 없이 봤어요. 근데 포기를 안 하더라. 자기의 꿈을 쫓아가면 드럼 잘 쳐서 많이 돈 버는 사람 되면 돼요. 그래, 돈 있는 사람은 듣고 돈 없는 사람은 못 듣고 그런 차등 가지고 자기 이익만 찾아 살면 돼. 어떤 사람은 굉장히 자기가 번 돈을 가지고 그냥 오마카세 먹고 막 회 한 점에 막 몇십만 원짜리 먹고 이러면 돼. 근데 그게 아니더라고. 자기가 가진 게 내 게 아닌 걸 알아. 왜? 사람의 꿈이 보이는 게 아니라 누구의 꿈이 보이니까? 하나님의 꿈이 보이니까. 그 길에 그 사람을 쓰고 그 사람은 하나님의 손을 잡은 거니까. 근데 그 사람들 표정에, 아, 이번에도 내가 내야 돼. 아, 진짜 왜 여기 불났고 맨날 나만 내게 만들어. 그런 사람 한 명도 없어요. 단 한 명도. 이번 수련하면서 어려웠던 게 뭔지 압니까? 그 사람들은 어디 가면 몇백만 원씩 수강료 받고 수업하는 사람이에요. 단 한 번 타임에. 근데 이번 사람들이 특징이 뭐냐면 와갖고 시간만 되면 수업 하나라도 더 하려고 수업하실 분 했는데 수업하실 손을 들더라고. 그 사람 때문에 엄청 힘들었어요. 없는 자리 만들어주느라고. 수업을 하겠다고 손을 들어요. 왜? 한 번 하고 가도 될 걸 두 번, 세 번 자기 시간을 들여. 왜? 나는 이미 내 꿈을 통해 하나님의 꿈을 이루는 걸 알았으니까 자긴 더 이상 시간이고 경제적이고 상황이고 내 거가 아니거든. 그 길이 얼마나 행복한지를 아니까. 차별도 없고 비교도 없는 그 똑같은 천국의 소망을 주는 게 얼마나 소중한지 아니까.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이 그 꿈을 같이 주셨어요. 가진 자만이 누리는 꿈이 아니라 우리가 모두 하나님의 저 꿈을 가졌어요. 말씀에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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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라고 말하지 않고 우리 모두에게 하신 말씀이에요. 그러니 내가 하나님의 꿈만 알면 이 땅을 복음화하고 하나님 나라를 이루는데 하나님께 귀하게 쓰임받을 수 있대요. 여러분 기대해 보세요. 내가 얼마나 좋은 차를 타고 좋은 옷을 갖는 거에 기대하지 말고 내가 하나님께 어떻게 쓰임받을지 기대해 보세요. 그렇게 내가 하나님께 진짜 나를 쓰신다고요? 한번 이런 질문하면서 기대하면서 해보세요. 하나님이 나를 쓰신다고요? 내가 하나님의 꿈을 이루는데 도움을 주겠다고요? 한번 어디 써보시죠 라는 마음으로 조금 한두 발 가보세요. 그러면 그게 진짜인지 아닌지 아니까. 근데 아쉬운 게 거기까지도 생각을 못하니까 아쉬운 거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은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꿈을 같이 꾸자 하십니다. 제자로. 복음을 전하는 제자로. 옆에 사람한테 우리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너는 하나님의 꿈이야. 시작. 너는 하나님의 꿈이야. 근데 지금 이렇게 꿈꾸는 사람들이 있어요. <laughs> 제발. 이 예배당에 오면 <laughs> 재밌는 거 하나 해줄게. 예배당에 오면 습관적으로 이런 사람이 있습니다. 딱 앉으면 이렇게 앉아가지고 습관적으로 앉아서 이러세요. 하지 마, 하지 마. 눈을 떠야지 눈이 떠지지. 눈을 감고 있는데 눈이 떠지니? 눈을 뜨고 있어야 뜨는 거지. 눈을 감고 있는 게 뜨는 건 아닌데 자꾸 감고 있으면서 뜨길 바라는 건 이상한 얘기잖아. 그러니까 눈을 떠요. 눈을 떠요. 정신 차리고. 자, 우리 다시 말씀 크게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나의 꿈을 같이 꾸자고 하신 하나님의 놀라운 약속과 그 손내미심에 우리 한번 응답하는 마음으로 크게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아멘. 자, 그러면 이것만 얘기하고 끝날게요. 마지막입니다. 20절에 딱 이렇게 써 있어요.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하리라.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할 거다. 하나님의 꿈을 이루는데 혹시 가는 곳이 힘드니? 하나님의 꿈을 함께 가는데 만나야 될 사람이 두려운 사람들이 많니? 하나님의 꿈을 꾸는데 무엇인가 부족하고 환경이 어렵니? 걱정하지 마. 끝까지 함께 가서 내 꿈 같이 이루게 할 테니까. 이 기쁜 마음을 여러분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에게만 시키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은 함께 여러분과 그 꿈을 이루기를 원하신다는 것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얼마나 좋니, 그지? 야, 진짜 목사님이 여기 내려온 게 목포 내려와가지고 유일하게 한 사람 보고 왔거든. 목포에 아는 사람 없으니까. 백동조 목사님이라고 하는 그분이 진짜 위대하고 대단하고 잘 몰라요, 저는. 아, 죄송합니다. 방송 나가는데 이러면 안 되는데. 백동조 목사님 위대하고 대단하십니다. <laughs> 자, 거기까지가 아니라 아, 이거 말 잘해야 되는데. 근데 목사님의 개척교회 하면서 유일하게 하나 딱 진짜 너무 주변에 두고 싶은 분이 한 분 있었어요. 누구였냐면 목회 대선배. 나하고 한마디라도 해줄 목회 대선배를 만나고 싶었어요. 정말로. 그것 때문에 왔어요. 그것 때문에 이곳에 면접이라는 걸 보러 왔어요. 아, 괜히 온 것 같다고? 아, 진짜 그때 잘못됐다 막 이런 건 아니지. 아, 실수다 막 이런 거 아니지. 아, 왜 뽑아가지고 이런 거 아니야. 진짜 목사님 그것만 보고 왔어. 그 담임 목사님 성함만 보고 왔어요. 얼굴도 잘 몰랐어. <laughs> 어떤 분인지 잘 몰랐어. 그냥 아, 어른이 필요했어요. 개척교회도 이제 그만하고 뭐 다 하니까 마지막에 어른 한번 만나고 싶어서 그것만 보고 왔거든. 근데 목사님이 지금 제일 좋은 게 뭐니? 이제 다 막 진짜 막 엄청 막 여러 가지 생각들과 여러 가지 일들이 막 내 주변에 있는데 그냥 하나야. 목사님 가장 손 떨릴 때가 언제인 줄 아냐? 그 담임 목사님한테 영상 보냈다고 문자 보낼 때. 목사님 영상이 완성되었습니다 <laughs> 하고 이번에 보냈는데 답장이 새벽 5시에 왔어요. 목사님 이번 영상은 행축 때 시작 영상으로 씁시다. 어제 만들었는데 잘렸어 오늘. 그래도 문자 보낼 때 가끔 이렇게 말씀 들으면 감사하다고 문자 보내거든요. 야, 그거 하는 게 목사님한테 진짜 큰 위로더라고. 누군가 때문에, 어떤 사람 때문에도 내가 이렇게 힘이 나고, 사랑의 교회에서 이렇게 같이 다음 세대를 꿈꾸는 거기에 내가 요만큼이라도 언저리에 얹어갖고 중등부에서 이렇게 설교하는 것만으로 나는 행복한데, 야, 백동조 목사님 무시하는 게 아닙니다. 목사님이 아닌 하나님의 꿈을 같이 꾸다는데 행복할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그죠 여러분? 와, 꿈을 꿔봐요. 진짜 얼마나 행복하고 좋은데 그 꿈만 한번 누리려고 해봐요. 얼마나 좋은데 요만큼만 알아도 좋아. 요만큼만 알아도 그거 알길 바라며 기도하겠습니다. 자, <laughs> 눈 감고.